오늘은 2025년에 대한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심슨 가족이 미래를 예측해왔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심슨 가족은 과거에 정말 많은 예측을 했고 그중 일부는 정말 현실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했는데요. 오늘 특히 2025년에 실현될 가능성이 있는 심슨 가족의 예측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심슨 가족의 과거 예측부터 짚어보겠습니다. 2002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에서 심슨 가족은 아주 독특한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와 사우디아라비아 국왕이 커다란 구슬에 손을 얹고 있는 장면이었죠. 그런데 2017년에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와 사우디 국왕이 이 장면을 거의 똑같이 재현했습니다. 15년 전 미래의 장면을 확실히 예언한 거죠. 또 24년 전 2000년도에 나온 에피소드에선 트럼프가 선거 운동을 하며 에스컬레이터를 내려가는 장면 또한 그 구도와 위치, 행동까지 그대로 예언을 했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과학의 입자식에 대해서도 예언했는데요. 1998년 에피소드에서 호머 심슨이 칠판에 복잡한 수학 공식을 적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공식이 바로 신의 입자, 즉 힉스 보존에 대한 방정식이었죠. 놀랍게도 실제로 14년 후인 2012년 물리학자들은 이 방정식이 정확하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힉스 입자는 처음 발견 당시 신의 입자라고 불릴 만큼 미스테리한 존재인데요. 우주의 탄생 원리를 설명하기 위한 가설 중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2012년 전까진 이것에 대한 어떠한 정의도 없었지만 심슨에서 무려 14년 전 이 힉스 입자에 대해서 정확히 풀어냈고 우주 탄생 원리라는 것마저도 상징적이죠. 또 다른 예측은 런던의 빅벤입니다. 1995년 심슨 가족에서 빅벤이 디지털 시계로 바뀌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과연 2025년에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요? 심슨 가족이 보여준 예측 중에는 2013년에 실제로 발명된 아기 번역기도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1992년 방영됐죠. 자, 그리고 1998년 회의론자 리사라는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리사가 노벨상을 받게 된다는 그림을 보여주는데요. 여기 언급된 이름을 자세히 보면 벵트 홀스트롬이 있습니다. 18년 뒤인 2016년 홀스트롬은 노벨상을 수상합니다. 이제 2025년에 대한 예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예측은 이방카 트럼프에 대한 것입니다. 2016년 에피소드에서 호머 심슨이 이방카 2028이라고 적힌 배지를 착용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2025년에는 이방카가 대통령 선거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지 않을까 하는 예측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빅벤의 디지털화입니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1995년에 나온 예측인데 2025년에 실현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애완동물 번역기입니다. 2004년 에피소드에서 프랭크 교수가 개의 생각을 번역하는 장치를 발명했는데 2025년에는 실제로 애완동물 번역기가 상용화될 수 있다는 예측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동 메이크업 기기입니다. 1996년 에피소드에서 호머가 자동으로 메이크업을 해주는 기계를 사용했는데 이런 장치가 2025년에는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는 VR 결혼식입니다. 1995년 에피소드에서 VR 헤드셋을 쓰고 결혼식을 올리는 장면이 나왔는데 2025년에는 메타버스를 이용한 결혼식이 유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 예측들 중 얼마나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심슨 가족은 단순한 만화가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미래를 내다보는 예언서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재미와 상상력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상력 덕분에 미래를 기대하고 꿈꿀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심슨에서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예언했는데요. 다음 에피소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에피소드 방영일을 잘 보셔야 합니다. 방영일은 20년 2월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그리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시바이누를 개발하며 이게 기사에까지 실립니다. 그리고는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죠. 그 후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이걸 심슨이 몽유병으로 이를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의 제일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풍자답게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글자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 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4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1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21년도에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죠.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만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요. 모두들 챗GPT 아시죠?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GPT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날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2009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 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AI 에이전트 프로젝트가 여러 군데에서 떠오르고 있다. 우리도 이 섹터를 밀고 더 쉽게 올려보겠다. 땡땡코인. 이 코인으로 4000%의 수익을 마감하고 다음을 기약한다.
이게 24년 12월 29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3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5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 원만 매수해두면 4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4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2618-1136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